자, 안녕. 오늘은 주일인데 수성이 생일 선물을 가지고 수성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
하나.
저분은 정수성이 아니라 정성수 목사님이시고요. <laughs> 네? 아, 이거 좀 찍어가지고 좀 매일 그 유튜버, 유튜버처럼 좀 짧게 컷해가지고 인스타에 좀 영상을 올리려고.
맞습니다. 아, 인스타에.
어.
두 분 다 담임 목사님께서 오시라고 하시는데.
두 분이요? 아, 두 분이요? <laughs> 자, 갔다 올게요.
내가 하고 있을게. 뭐 하고 있어야 되지?
새로 산 핸드폰.
있습니다.
에스 일?
에스 이십일 울트라.
아, 대박. 울트라야, 심지어? 널 기다리고 있어. 왜 안 와? 아니요, 이건 수성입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
왜 안 오지?
언니. 실화냐? 연결이 되질 않아.
연결이 되지 않아.
어. 야, 여보세요. 어디, 어디?
어디야?
오! 활활! 어디, 어디?
왜 안 와?
집. 야, 너 오래, 오래. 어, 오래, 오래.
어, 빨리 얼른 와야 돼. 나 올라가서 준비해야 돼서.
어, 어, 오래, 오래. 어, 어, 오래, 오래.
와, 빨리.
어, 오래, 오래. 어, 어, 오래, 오래. 어, 어, 어.
<laughs> 뭐라는 거야?
너무 축하하네.
잘해. 생일이었어.
아, 하하.
아, 아, 한 말씀 하시죠.
이미 싫어.
아니, 그래. 이미 안 가져갈 거야?
아, 정말 좋아요.
<laughs> 어, 조금 더 마음의 성의를 담아가지고 얘기해봐.
영돈이.
저도 진심 진심으로.
안 하는데 지금까지. 어, 너의 생일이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축하드려요.
와.
중고등부 회장이야, 올해. <laughs> 반응 뭔데?
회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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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장님.
중고등부 올해 회장이야. <laughs> 자, 꺼주세요.
고생해라.